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것은 예, 또 투데이님이랑 어, 콜로세움전을 할 건데요. 싸우는 전투입니다.
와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스킨 얼굴 저 망쳤죠? 네. 그리고 어, 투데이님과 저의 대결에서 누가 더 쫄보처럼 못하는지 테스트하러 했습니다. 예, 일종의 실험이기도 하고 전투도 하죠. 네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자, 고고! 제가 반대편 갈게요.
어, 일 팀 장비?
네, 맞아요. 님 난이도 평화로 했죠?
네.
네, 됐고요.
네, 어디로 와야 돼요?
아, 님은 일 등으로 가세요. 봐요. 아무데나 와요. 아무데나 가요. 여기. 됐다. 분명히 제가 더 잘 알겠지만, 아, 난이도, 아니, 아, 난이도 키우지 마, 키지 마세요. 네.
으,
고기가 있는데 뭐 좀비가 방해할까봐 뭐. 라이터가 <laughs> 필요할까? 자, 그럼 해볼까요? 아, 잠깐만요. 세팅 좀 하고요.
물?
네, 물이 은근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. 님은 모르시겠지만. 전 막, 자, 다 입었습니까?
아니요.
슬슬 할까요?
잠깐만. 어?
아니, 빨리 해요. 아니, 빨리 하세요. 아이고, 따뜻해. 아이고, 따뜻해. 빨리 와요. 아니, 왜 다 가져가요? 님, 그럼 멸망전이에요. 님, 다 가져가면 멸망이에요. 이거 세 판 할 건데, 님 한 번 죽으면 저, 님 다이아캄 없, 다이아캄 없으니까 한 개만 쓰세요. 이거, 이것도 한 개, 이거 한 개, 이건 한 세트. 오케이. 고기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 아이고, 따뜻해. 아이고, 따뜻해. 아야! 그럼 시작할까요? 자, 쓰리, 투, 원, 시작!
뿅, 뿅, 으, 뿅.
백병전이다!
빨리 대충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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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잘한다, 잘한다. 튀어, 튀어.
나도 뛰고 있는데.
아, 그럼 님, 튀지 말고, 오케이? 튀지 말고 정정당당하게. 네. 아, 난이 꿀에! 야.
으, 난 고기를 주고 가겠다.
오케이. 고요. 이거 상대를, 이거 물양동이 상대를 밀어나기 위한 걸 수도 있거든요.
아!
네. 음, 계속 할게요.
축하합니다. 어.
자, 역시 클래스. 자, 덤벼라.
아이, 뜨거워, 씨.
<laughs> 이거 일종의 불에 맞으면 계속 지속 데미지가 올 거니까 그래가지고 하는 겁니다.
아,
에이, 뭐 하세요? <laughs> 님 빨리 끝냅시다. 예, 빨리 끝내죠. 님, 오케이? 오케이? 아, 왜 공격이요? 이씨.
Thank you.
난다라다. 님 튀지 마요. 튀면, 튀면 닭구이로 만들어 볼까?
아, 뜨거워!
아니, 튀지 말라고요. 정정당당하게 싸우는 거 아닙니까?
어, 어딨어? 어, 어. 아, 진짜 왜 계속 노냐고!
아니, <laughs> 바보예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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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 아니, 튀지 말라고요. 진짜. 이러면 게임, 맵, 이러면 너무 오래 간다고요.
아, 왜 못 먹어, 이거 스테이크!
당, 당연하죠. 아, 이거 배고픈다는 거 모르셨어요? 바보세요? 에이, 바보. 바보는 처음 맞아야 돼. 바보는 처음 맞아야 돼. 바보는 맞아야 돼. 나이스. 자, 좋구요. 아, 님 왜 굳이 굴을 가져갔어요? 님 이제 모자 못 먹는, 못 먹어요. 와, 갑바도 가져가시네. 제가 특별히 넣어드릴게요. 갑바, 갑바 넣어드릴게요, 제가. 제가 갑바 넣어드릴게요. 아, 님, 이거 뭐지? 님 때문에, 님 이거 파산이거든요. 왜 다 구십구 개 넘, 이백오십오 개를 가져가셨죠? 참 궁금하네. 빨리 갑바 가져가요. 네?
어서 오세요.
아씨. 아니, 갑바 가져가라고요. 미쳤어요? 아, 그럼 계속 해요? 진행해요, 계속? 네?
네? 네?
<laughs> 진짜. 니야, 세 방이면 죽는다, 삘. 자, 세 방이면 죽고요.
아!
아니, 다 이게 바보세요? 아이. 하, 진짜. 제가 검 넣어드릴 테니, 이제 이 대 영이고요. 네. 제가 검 넣어드릴게요. 됐죠? 저 지금 검 넣어드리고 있어요. 자, 또 카운트다운 세죠. 님, 그리고 양동, 물양동이 퍼줄게요.
이게 뭐예요?
아, 나같이 착한 애 또 어딨냐? 에, 어, 님 어디 계세요? 아니, 빨리 여기, 이거 물양동이 받으라고요.
하하하하. 내 힘을 느껴봐라!
아니, 바보예세요? 물양동이 챙겨야 될 거 아니야, 초인간은. 아, 밖에 나가는 거 안 된다고요. 바보예요.
아니, 밖에 안 나가요!
아니, 그, 거기 관중석에 있지 말라고요. 예, 여러분, 잠깐만요. 이분이 완전 개초짜라서, 예. 에이, 다 됐습니다.
덤벼, 꼬마야.
꼬마요?
<laughs>
마크, 나는 마크 여섯 살 또, 여섯 살 때부터 했지.
아, 이거 스마트 무빙 없으니까 약간 불안하네. 스마트 무빙이 없으니까 약간 불안해. 아니, 물 안 포세요? 아니, 가지 말라고요. 아, 가요.
넌 필 거요.
오지 마시고요.
랄랄랄랄랄라.
네. 아, 나가지 말라고요, 거기. 아니, 바보야. 나가지 말라고. 좀 맞아야 정신 차리냐? 멍청한 자식.
이거 물, 물 어떻게 펴?
가운데다 받아야 돼요. 바보예요. 아, 그래요. 제가 특별히 십 초 줄일게요. 빨리 가운데에서 물 퍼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사. 아이, 물 풀라고요. 아이, 장애인가, 이분? 물 풀라고요. 정확한 명중력.
<laughs> 잠깐만, 되게 개뿔. <laughs>
<laughs> 하, 빡치네. 야, 나이스.
내 힘을 느껴봐라!
야, 자.
나의 힘을 느껴봐라!
아, 이제 뛰지 마요. 뛰지 마요. 그냥 그만 싸우죠.
아니, 지금 안 뛰고 있잖아요!
아니, 님이 못하는 거예요. 바이바이, 바이바이야. 바이바이, 바이야. 아, 아, 님 뭐예요, 진짜. 아, 짜증나.
덤벼.
아니, 좀 튀지 말라고요.
아니!
찌뿔도 하지 마세요. 튀면서 공격하지 마세요. 정정당당하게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? 아, 잠깐만요, 님 타임. 자, 전 이렇게 하겠습니다.
이.
아이, 불편하네. 잠깐만요. 아야, 때렸어요? 쳤어요? 쳤어요? 이제 때, 이제 도망치지 마요. 저 피 없으니까 별로.
나의 힘을 느껴봐라!
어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! 뛰자! 죽어, 죽어, 죽어! 아니, 튀지 말라고 해서 <laughs> 또 도네, 이분.
아니!
진짜. 아이, 완전 쪼잔한 분이셔. 아, 갑옷, 갑옷이나 첫 깨져라.
나의 힘을 느껴봐라! 아, 뜨거워!
나이스, 게이득. 이걸 노렸지. 님, 저 치면 불 붙어요, 저. 알아요? 님 안 쳤잖아요, 저. 잘 가요. 자, 엔딩 찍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. 결국 삼 대 영으로 소자식이 쫄보가 되었네요. 네. 이상 레몬이었고요. 네, 지금 허튼 짓 하지 마시고요. 투데이님. 이, 지금 동안 투데이 앤 레몬 전정, 전쟁맵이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